아, 진짜 너무 아깝게 웃겼다 진짜. 인형이 타격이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붉은 음표가 이에서 육이 된단 말이야? 너의 이 세 번째, 세 번째 스킬 즉흥난타 막당 한 명 취약 일 부여하는 거 아주 좋긴 한데 한 대를 못 때려, 한 대를. <laughs> 이거면 깰 것 같아. 그럼 근거 없는 자신감이 차오르는걸? 다른 거, 다른 거 나왔으면 차라리 싱글벙글 웃으면서 좀 썼을 텐데 고치, 차라리 고치가 나왔으면 고치를 뽑았다 이런 제기라. 안녕하세요. 빌어먹을. 일로와. 안 되죠? 오, 데미지 봐, 미쳤어. 아! 이겼네? 나 그러고 보니까 뭐냐, 일, 일, 이, 삼? 아, 이게 일이고, 아, 삼은 일반 공격이고 이는 합! 야, 일 번, 아, 좋네요. 빠세! 들어가세요! 보자. 어, 세상에! 저 애매한 것들만 또 나왔네. 아이고. 턱돌. 안 되죠. 어, 삼십팔! 야씨, 왜 이렇게 강력해. 으아, 자, 버텼어. 괜찮아. 야, 체력 일 남았어, 세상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뭐야? 뭐지? 얘 안 죽, 얘 왜 안 죽었냐? <laughs> 얘 원래 이렇게 사기야? 어? 호구됐네? 이 영문 모르는 버그는 뭐지? 뭐죠? <laughs> 갑자기 분위기 버그 뭐야 이거. 아, 갑자기 분위기 버그. 필립 호구됐어요. <laughs> 재료 파밍 좀 하려고 했는데 필립이 호구가 돼버렸네? 야, 사 코스트짜리 붉은 음표. 아, 근데 오스카의 책 하나밖에 못 얻었네? 그럼 이번에 또 지면은 또 도전해야 돼? 오반데? 자, 이번에 지지 않는다. 저도 업그레이드 돼서 왔으니까요. 제발 이번에는 그런 그지같은 환상체 안 뽑히기를 바란다, 진짜로. 재미없습니다. 저리 가세요. 자, 호드팀 다시 도전하러 왔다. 예술책장 없이도 도시락몰 클리어하는 갑자기 그런 컨셉을 하고 싶었어. 가자. 위기 극복을 대기 공격이니까 얘를 이렇게 때려놓고. 어우, 야, 너무 싫다. <laughs> 어우, 너무 싫고. 차라리 출혈을 맞을까? 아, 근데 저거 타격이라서 아픈데? 그렇다면은 이 공격을 이렇게 맞고. 아, 다시 해야겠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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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좋았어. 훨씬 더 이상적이다. 좋아. 다 반격할 수 있어. 팔! 아, 쉣! 아우, 진짜! 아유, 진짜. 너무하지 않냐? 맞고, 좋아. 삼! 아우, 됐다. 사! 막아주고. 삼! 때려주고. 좋아요. 딜 잘 들어가요. 아주 좋아요. 사! 오케이, 됐고. 삼! 아, 이게 피었어야 되는데.
아, 열받네? 막아주고. 오. 아, 진짜 싫어. 아유, 진짜. 아, 나 마비 이 걸렸잖아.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 진짜 싫어, 진짜. 개 싫다, 진짜. 와, 세상에. 아, 저글링 제기랄. 저 공격을 얘한테 때려줘, 이렇게. 그러면은 얘가 저 남아있는 저 방어랑 회피로 요거를 피하겠지? 자. 아, 저 공격 너무 높게 나와. 미쳤나봐, 진짜. 아. 오. 좋아. 삼. 됐어. 이거 막으면 돼. 아우, 쉣. 오. 오케이, 좋아. 됐어, 됐어. 출연 안 걸렸어. 오. 오케이. 오. 오케이, 좋았어. 좋아, 좋아, 좋아. 사. 맞고요. 오. 제발 이것만 막으면 돼. 아! 아, 최악, 진짜. 아, 나 진짜. 쟤 또 힘 올라가잖아, 이럼. 아! <laughs> 미치겠네, 진짜. 그래, 차라리 저항이 낫다, 그래. <laughs> 십이! 가자, 섬격. 갓격 가자, 갓격. 갓격이면 무조건 이긴다. 야, 무조건 성공이다. 무조건 성공. 무조건이다, 무조건 그냥. 오에서 칠. 아, 저거 오에서 칠인데, 아, 힘, 힘이 계속 올라가가지고 진짜 너무 싫은데? 그림자 건너편을 한번 꽂자, 그래. 어쩔 수 없다. 나오질 않네. 어쩔 수 없다. 여기서는 이렇게 하자. 아, 아, 빛이 없는데, 그럼. 구! 아우, 진짜 개 아파. 아유, 아유, 진짜. 오! 때리고, 칠! 오케이, 됐다. 됐어, 됐어, 됐어. 아, <laughs> 진짜! 적당히 안 하냐? 어! 겁나 세네, 진짜. 사. 때리고, 이. 맞고, 사. 피하자. 아! 일단 맞았다, 젠장. 육! 아, 진짜! 이걸 지네? 와. 아! 됐다. 흐트러짐. 아. 화면 흐트러지면서 됐다, 그래. 칠! 오케이, 사! 좋아! 아유, 진짜. 삼에서 육? 그렇다면은 이 반격을 사용하자. 그래, 이 반격을 사용하지. 얘는 억압당한 육체가 반격이 되잖아? 졌다 쓰자. 됐다. 이러면은 얘는 일방적 공격, 반격 때문에 저 공격을 반격할 수 있겠지? 이게 극복으로 저 녀석 한 대만 치면 돼. 진짜 딱 한 대만 치면 돼. 아, 근데 치면 또 개판나. 아, 난 그게 싫어. 반격 제대로 할 수 있지? 할 수 있을 거야. 너랑, 너랑 믿어. 나랑, 나랑, 나는 널 믿는다. <laughs> 어. 그렇지, 반격해야지. 삼! 맞고요. 채, 오! 막! 못했고요, 젠장할. 오케이, 좋아. 오. 아, 이거 졌어, 세상에. 오. 오케이, 좋아. 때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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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이. 빡. 이. 안 되고요. 흐트러짐 각. 됐어. 때리고.
아, 제발 한 대만 때리자. 한 대만, 한 대만, 한 대만. 삼! 내가 이겼다, 씨가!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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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쭉쭉 때려. 아우, 쉣. 개 아파. 아, 세게도 때린다, 아주 그냥. 이게 뭐? 와메! 님! 왜 그러시는 거예요, 자꾸? 아, 왜 안 나와냐? 오늘의 표정! 아, 정신이 아득해진다. <laughs> 아, 정신이 아득해진다, 진짜. 됐다. 야, 마키 뭐 올인 메타냐, 이거? <laughs> 마키 올인 메타요? 자, 일단 걔네들 흐트러지면 되는데 둘 다 컷 낼 수 있어. 괜찮아. 이 빌어먹을 자식들 컷을 내야 돼. 그럼 얘는 피 쭉쭉 채우고 일단 채워둬. 일단 오니까 데미지 두 배 들어가 십, 십, 십 두 번 막으면 이건 죽죠. 예, 백 퍼센트 죽어요. 그럼 얘를 때려요 그냥. 음, 좀만 더 버텨라. 좀만 더 버텨줘 제발. <laughs> 미안하다. 너무 막 두드려 맞는 역할 막 맞게 주고 있는데 지금. 아우 쉣. 오케이. 섬격 컷. 섬격 컷. 좋아, 때려주고 그 다음에 빡! 빡! 피해! 피해주세요! 아, 맞았어. 이! 좋았어. 좋아, 막으면 돼. 세 번째 타격만 막으면 돼. 좋아, 좋아, 좋아. 맞는 거 바라지도 않는다. 사! 오케이! 일로와. 칠? 아, 죄송합니다. 아하! 어, 데이나! 아, 데이나 살았어. 괜찮아. 데이나 살았으면 됐어. 어, 죽어. 죽어, 이나. 오케이! 나이스. 완전 좋아. 야, 십오. <laughs> 너 이타 때리면 죽는다? 어? 야, 체력 사십삼 됐어. <laughs> 가자. 칠. 어, 제기라, 씨. 칠. 어, 됐다. 막았다. 빡. 빡. 좋아. 어. 어우, 개 아파. 오. 아. 구. 아, 진짜 더럽게 아픈데, 진짜. 어! 됐어. 때렸어. 나이스. 들어가시고요. 음, 들어가. 아, 못 막아주자, 저거. 아, 최악인데, 잠깐만. 얘 왜 이렇게 속도 주사가 또 높게 나왔어. 아, 열받네. 아, 겨우겨우 살려놨더만. 아, 제발 죽지 마라, 진짜. 여기서 마키 죽으면 진짜 우리 개 꼬인다, 진짜. 완전 꼬인다. 제발, 제발, 제발요, 제발요. 살아주세요, 제발요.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나 진짜로, 아. 아, 나 진짜로. 아. 오. 오케이, 됐어. 때려주고, 됐어. 아유, 진짜. 모르겠네, 진짜. 아. 무섭고요, 아주. 아.
마키야, 왜? 대체 왜? 날카로운 칼날만 두 개 들어왔네. 아, 진짜 망했다, 이거. 팔! 아, 나 진짜 싫어. 진짜 왜 이렇게 잘 뽑아? 진짜 미쳤어, 진짜? 아, 아! 아, 최대에서 몇 번 나와, 진짜. 와, 돌겠네, 진짜. 아, 진짜, 진짜 싫다. 거의 다 이겼는데. 아! 아! 아, 나 진짜 열받네? 아, 나 진짜! 야! 너 저글링 팔밖에 안 나와? 아! 야, 이제 이기면 어떡하라고, 이 싫어, 제 얘기를. 아! 아, 진짜 개싫어, 진짜. 아! <laughs> 진짜 개싫어. 아, 나 진짜. <laughs> 나 진짜로. 아니, 환상체, 아, 그딴 식으로 나오면 어떻게 이기라고요, 이 새끼! 아, 진짜 저글링, 뭐, 저글링 고정은 팔십팔이야, 뭐? 팔에서 팔이야? 아니, 팔십팔 같은.